네, 안녕하세요. 투즈입니다. 이번 영상은 에버소울 캐릭터 승급 육성 가이드 영상입니다. 여러분들이 쭉 스테이지를 뚫어 오시면서 정령들을 정말 많이 모아 놓으셨을 텐데요. 네, 이 많은 정령들을 어떤 걸 먼저 키워야 되는지, 어떤 걸 우선적으로 승급시켜야 되는지에 대한 정리 영상이에요. 이 영상 이제 초보자분들 혹은 지금 이미 육성을 많이 하신 분들 또한 꼭 봐야 되는 영상인데, 일단은 이 게임은 여러분들이 덱을 선택하는 게 아닙니다. 선택을 당하는 거예요. 많이 나온 캐릭터들을 여러분들이 집중적으로 좀 키워주셔야 됩니다. 이 내용을 참고하고 나면은 이 이후에 여러분들이 어떤 캐릭터들을 또 키우셔야 되는지 좀 갈피가 잡히실 거예요. 먼저 육성 우선적으로 돼야 되는 포지션별로 설명을 드리자면 1순위가 딜러입니다. 탱커도 중요하긴 하거든요. 근데 사실상 앞에서 탱커가 좀 버텨주고 뒤에서 딜러가 상대방을 빨리 잘라준다면 탱커가 그렇게 세지 않아도 충분히 그 판을 이기실 수가 있어요. 이 딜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메피스토를 이터널까지 찍어놨는데요. 이 메피스토를 제가 이터널까지 찍은 이유는 오리진까지 올릴 수 있는 메피스토를 다 모아놨기 때문입니다. 네, 이렇기 때문에 저는 어쩔 수 없이 이제 메피스토를 꼭 써야 되는 이 덱으로 꾸릴 수밖에 없는 건데, 네, 여러분들도 만약에 또 다른 딜러를 많이 모아 놓으셨다면 그 캐릭터를 육성하시면서 그 해당되는 타입별 종족 시너지를 얻어가지고 덱을 꾸리시는 게 가장 베스트예요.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서 또 딜러를 다른 탱커, 버퍼, 힐러들보다는 훨씬 레벨을 많이 올려서 네, 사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지금 다른 애들은 120레벨, 101레벨 요런데 지금 얘만 138렙이죠. 네, 이렇게 딜러를 많이 육성을 해주셔야 되고, 그 다음 두 번째 순위가 탱커예요. 탱커 보시면은 지금 클로이를 쓰고 있는데, 클로이 말고도 뭐 인간형에서는 클레르도 있고, 그 다음에 불사형에서는 또 겁나 좋은 탱커인 페트라가 있죠. 여러분들이 메인 딜러를 정하셨다면 그에 맞는 타입별 탱커를 또 사용을 하실 텐데요. 탱커 같은 경우에는 앞선에서 좀 많이 버텨줘야 되기 때문에 탱커의 레벨을 이제 얼마나 올리라고 말씀을 드리긴 힘들지만 그 스테이지에 들어갔을 때 이 탱커가 죽지 않을 정도로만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3순위가 버퍼입니다. 버퍼 같은 경우에는 딜을 넣어주는 공격형 버퍼와 지원형 버퍼가 있는데, 보통 나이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수면 역할을 사용을 하면서 또 이제 딜을 추가적으로 넣어주는 그런 역할로 사용을 하고, 탈리아는 뭐 체력 회복, 그 다음에 마나 회복, 보호막 이런 등등으로 이제 지원형 버퍼를 사용을 하는데요. 버퍼 같은 경우에는 딜량이 목적은 아니에요. 사실 딜량은 여러분들이 몰빵을 해주신 딜러 한 명으로 쭉 올린다 보시면 되고, 나머지 애들은 그 스테이지에서 이제 팀 전체적으로 잘 죽지 않게끔, 그 다음에 딜러가 데미지가 많이 나올 수 있게끔 지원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딜러를 두 마리를 쓰시면서 이제 딜량을 두 배로 뽑아도 되긴 하지만 사실 그게 좀 쉽진 않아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딜러 두 마리를 쓰고 싶으시다면 한 마리 메인으로 몰빵 가져가시고 나머지 한 마리를 그냥 친구한테서 빌려오는 거, 이걸로 사용하시는 게 제일 베스트입니다. 그리고 어차피 이렇게 대열을 해야 되는 부분들은 메인 스테이지에서 꼭 막힐 때 있죠. 25단계, 뭐 30, 40단계, 네, 이런 거에서만 사용을 많이 하기 때문에 네, 이 순서대로 여러분들이 레벨을 투자해 주신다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레벨 투자에 대한 육성 순서를 알려드렸다면 이제 목표를 좀 세우셔야 되는데, 이건 초보자분들 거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1차 목표 세우셔야 되는 건 all 100레벨입니다. 메인 덱으로 5마리를 사용하실 텐데 이 메인 덱 5마리를 모두 100레벨을 찍어주셔야 돼요. 근데 100레벨은 어차피 기본 가지고 있는 이 에픽 등급 하나만으로도 100레벨을 찍을 수가 있기 때문에 따로 추가적인 승급을 안 하셔도 괜찮고요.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이 많이 먹어놓은 딜러들, 만약에 에픽 플러스 등급으로 먼저 만들었다면 그런 애들은 다른 애들 레벨 올리는 것보다 좀 더 높게끔 한 120레벨 가까이 올리면서 비율을 좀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all 100레벨이라고는 하지만 딜러를 100레벨 찍으면서 같이 100레벨을 다 찍는 게 아니라 딜러는 이제 에픽 플러스 등급으로 만든 이후에 좀 더 레벨을 높게 올려주면서 밑에 애들까지 100레벨이 달성이 됐을 때 그때를 말하는 거예요. 딜러까지 포함해서 100, 100, 100, 100, 100이 아니라, 네, 그거를 말하는 게 1차 목표입니다. 다음 2차 목표는 all 120레벨을 찍어주시는 겁니다. 네, 에픽 등급이 최대 100레벨, 그 다음에 에픽 플러스 등급이 최대 120레벨인데 여러분들이 에픽을 두 마리를 드셨다면 무조건 에픽 플러스 등급으로 만들어 주셔야 돼요. 어차피 에픽 플러스로 가는 데 있어서 동일한 캐릭터만 있으면 갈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승급을 시켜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제가 120레벨을 찍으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모두 5마리 캐릭터를 다 120레벨을 찍고 올리시는 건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일단 메인 딜러에다가 몰빵을 좀 해주셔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메인 딜러 애들이 있다면 일단 그 애들을 이제 에픽 플러스 등급 위에 레전더리 등급으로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140레벨까지 뚫어주신 다음에 그 위쪽으로 이제 메인 딜러 애를 좀 레벨업을 시켜주시면서 지금처럼 이렇게 찍어주시면 돼요. 메인 딜러가 이터널 등급이긴 하지만 얘를 만약에 레전더리 등급이라고 가정했을 때 140레벨이 max잖아요. 그래서 이제 140의 근처인 138레벨을 찍어주고 나머지 한 120레벨 정도. 네, 이런 식으로 all 120이긴 하지만 딜러 애는 한 마리를 쭉 위로 더 올려주시고 나머지 밑에 애들이 120레벨로 깔렸을 때 그때까지 만들어주는 게 2차 목표입니다. 네, 이 이후에는 3차 목표를 정하셔야 되는데 3차 목표는 all legendary 등급으로 승급을 시키는 겁니다. 이제 스킬들을 봤을 때 서브 스킬 두 번째 해금되는 게 121레벨이고요. 여기에 해금되는 요 특성이 굉장히 좋은 것들이 많아요. 클로이도 이제 방어력 25% 증가해서 15%가 추가되고요. 그 다음에 캐서린도 마찬가지로 마나 1000 추가적으로 회복하는 거, 탈리아도 이제 체력 회복도 추가적으로 달려있기 때문에 120레벨 해금이 정말 중요해서 이거를 올리기 위해서라도 여러분들이 3차 목표를 달성을 해주셔야 됩니다. 일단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잘 나온 메인 딜러를 쭉 올려주시면서 그 덱으로 이제 기반으로 해서 가는 건 마찬가지이긴 한데, 여러분들이 여기서는 이제 레전더리 등급으로 만들 때 뭐가 필요하게 되냐면, 자, 에픽 플러스 등급까지는 동일한 캐릭터로 만들었죠. 그 다음에 레전더리 등급으로 만들 때는 밑에 하위 재료가 필요합니다. 태생 에픽을 에픽 플러스로 만든 거를 두 마리 넣어도 되긴 하겠지만 이거는 굉장히 아깝죠. 네, 아깝기 때문에 밑에 있는 레어 등급 있죠. 파란 색깔 레어 등급을 레어 플러스, 그 다음에 레어 플러스 두 마리 해가지고 에픽, 그리고 에픽 두 마리 해가지고 에픽 플러스, 이런 식으로 두 마리를 만들어서 이제 같이 먹이게 되면은 레전더리로 변하게 되는 건데, 이때부터는 육성 방향이 좀 달라지게 됩니다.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게 인간형 두 마리에 지금 요정형 세 마리잖아요. 근데 이제 레전더리 등급으로 이제 승급시킬 때 있어서는 이제 여기 나와 있는 캐릭터들을 승급시키는 게 아니에요. 레전더리 등급으로 만드는 게 아닙니다. 네, 일단 타입별로 한 마리씩만 레전더리 등급으로 승급을 시켜주세요. 지금 메피스토 레전더리 등급 넘어갔죠. 인간형 한 마리. 그 다음에 클로이도 지금 요정형, 네, 레전더리 등급으로 만들었고, 나머지 두 마리 저는 야수형에서 한 마리를 레전더리로 만들어야 되고, 그 다음에 한 마리를 불사형에서 만들어야 됩니다.
나머지 하나 추가적으로 총 5마리가 필요하니까 또 이제 야수, 요정, 불사 중에서 한 마리를 만들 거예요. 네, 이렇게 다른 캐릭터들을 레전더리 승급으로 시키면서 지금 메인 딜러 132레벨, 나머지 121레벨로 맞췄죠. 현재 모든 서브 스킬의 두 번째 특성이 열린 상황입니다. 여기서 이제 이 애들을 사용하는 게 아니고요, 동기화에 갖다가 넣으셔야 돼요. 네, 오른쪽에 이제 동기화 레벨 받는 게 121레벨로 고정이 되면서 이때부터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고 싶은 캐릭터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중요한 건 또 뭐냐면 이렇게 동기화를 121레벨로 만들어놨을 때 이 아드리안까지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아드리안은 승급이 매우 힘들어서 100레벨 이상 올릴 수가 없는데 동기화 시킨 이후에 사용을 하신다면 아드리안 또한 121레벨 이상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all legendary 등급으로 만드시는 게 3차 목표이고요. 여기까지만 여러분들이 진행을 하셨다면 이 이후에는 이제 추가적으로 어떤 식으로 육성을 해야 되는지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과연 누구를 레전더리 등급으로 만들어야 될까? 1순위로 먼저 올리셔야 되는 건 주력 딜러예요. 저의 주력 딜러는 메피스토였죠. 이런 주력 딜러 이외에 여러분들이 종족별로 또 사용하고 싶은 주력 딜러가 있으실 거예요. 종족별 게이트에서 또 사용을 하고 싶으셔서 이제 메인 딜러를 올리실 텐데 웬만해서는 저도 종족별로 주력 딜러를 올리시는 걸 추천드리기는 해요. 하지만 내가 뭐 주력 딜러도 없고 마땅히 쓸만한 애들이 없을 때는 2순위로 어떤 걸 정하셔야 되냐, 종족마다 4마리를 보유한 정령 애들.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불사용에서 비올레트 있죠. 비올레트를 왜 올렸냐면 비올레트가 벌써 4마리입니다. 이렇게 4마리가 있다면 비올레트를 바로 레전드 플러스 등급까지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뭐 레벨을 160레벨까지 올려야 되는 건 아니긴 하지만 한번 등급 up을 시킬 때마다 대략 한 5% 정도의 능력치가 상승이 되기 때문에 나중에는 저 캐릭터를 바로 써도 되는 부분이라서 네, 이렇게 주력 딜러가 없다면 4마리 보유한 캐릭터, 네, 먼저 레전드 등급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혹은 3마리까지도 괜찮기는 해요. 딱 한 마리만 더 있으면은 나중에 레플까지도 올릴 수가 있으니까 가장 베스트는 4마리 혹은 3마리 정도까지도 이제 우선순위에 넣을 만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 3순위로는 내가 위에 있는 애들을 뭔가 키우기 아깝다 생각이 드신다면 레어 등급을 이제 상위 등급으로 올리시는 것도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파란 색깔 레어 등급을 레전드 등급으로 만드시더라도 나중에서 이제 다른 캐릭터들을 이터널 등급으로 만들 때 요게 재료로 소모가 돼요. 네, 그래서 뭐 미리 이렇게 좀 만들어 두셨다가 좀 대충 이제 어차피 동기화에 써야 될 거니까 동기화로 사용을 해주시고 나중에 필요에 따라서 재료로 먹이는 거, 네, 이런 방법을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만약에 내가 태생 에픽을 먹이고 싶으실 때가 있을 거예요. 정말 이 캐릭터는 내가 사용을 하지도 않는데 뭐 5마리 6마리가 나왔다, 그럴 때는 태생 에픽 등급을 먹이셔도 상관없습니다. 뭐 길게 게임을 바라본다면 어차피 밸런스 패치도 될 거라서 안 쓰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하겠지만 만약에 사용을 하실 거라면 최소 한 마리 정도는 명함 사용하는 거로 냅두시고 재료로 사용을 해주세요. 네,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캐릭터 승급 육성 가이드를 1차적인 목표부터 3차 목표까지 여러분들이 10지역 이상을 이제 뚫을 때 꼭 필요한 것들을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이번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투바.